넌 어디냐?
아, 저는 위층이에요.
드세요?
예?
침대방.
죽어. 뭐 초소 아저씨네 걸리면 죽어.
바다이야기를 담습니다. SEA EO.
삼만 팔천 원입니다.
예.
뒤에 일 번 개찰에 수술하시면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흑산도라는 섬이 여기서 몇 킬로가 떨어지는지는 제가 상단에 띄워드리겠지만, 아무튼 이제 정조 때였나요? 다산 정약용이 유배를 가게 되는데, 그때 정약용의 친형 정약전이 흑산도로 유배를 오게 됩니다. 신유박해라고 해가지고 왕이 바뀌면서 천주교를 믿는 사람들을 이제 탄압을 하기 시작하죠. 몰아내기 위해서. 그러면서 이제 정약전이 흑산도로 유배를 오게 되는데, 정약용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책을 많이 썼잖아요. 목민심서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근데 정약전은 실학주의, 현실에 좀 입각한 서민들이 이롭게 될 수 있게끔 책을 집필을 하죠. 현대판 어류도감 같은 자산어보라는 책을 만들게 되는데, 과연 여러 가지 생물들이 지금도 흑산도에 이렇게 존재를 할지 궁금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현대판 자산어보입니다. 열두 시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긴가? 뉴엔젤 이 층 팔십 번. 어, 들어드릴까요?
조금 들고 조심히.
아, 예, 저기까지. 예.
총각에 걸렸어, 쉬어. 아, 아 이거 놔둬.
예, 그것도.
그것만 들어.
예. 예.
고맙다.
<laughs> 흑산도에 사시나 보네요.
응, 아이 먹고.
아, 목포 사세요? 아, 그럼 흑산도, 저 흑산도요.
너는 어디 가냐? 선수 어디냐?
아, 저는 여기 사람 아닌데, 그냥, 예?
내일이냐? 어디서 살아?
다른 지역에서 사는데, 놀러 왔습니다, 지금.
어, 혼자?
어, 아직 신.
예, 예.
홍도 가냐?
아니요, 그냥 흑산도.
어, 그러면 가서 기경해.
아, 예. 안녕하세요.
신분증. 들어가시고.
예. 오, 흑산도 왜 가시는 거예요?
우리 언니네 집까지.
아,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놔드릴까요?
아니, 그거 나
오, 배가 많이 흔들리는데?
이것은 갖고 가. 갖고 들어가. 얼른 들어가.
아, 예. 오, 많이 흔들리네. 아, 예.
하나 이거.
아, 이거요?
내 소 앉은데.
이백십일 번. 여기.
거기.
예.
넌 어디냐?
아, 저는 위층이에요.
응, 이 층이야?
예, 예. 고생하, 예, 고생하세요.
고맙다. 와, 정말 고생도 한 거.
아, 여기 이 층이구나. 안전벨트가 이거를 하면은 뒤로 제쳐진다.
하시는 승객 여러분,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식물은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약간 토 나올 것 같아. 아, 내려드릴게요.
이거 데리고 가?
예, 제가 내려드릴게요.
여기 조심히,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발 조심히 꽉 잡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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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흑산도가 생각보다 크구나.
너 어디로 가냐?
저요? 저 가, 예?
예, 여기 뭐냐? 여기서 돌아?
아니요?
이놈이나 조금 데리고 와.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 고맙다.
아이고, 아닙니다.
에이, 사람 뭐?
일단 배가 아파서 화장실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촌, 침대방 어떠세요?
예?
침대방.
아, 괜찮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아니,
왜냐면은 리모델 했는지가 원밖에 안 됐으니까.
얼마인데요? 얼마예요?
뭐 오만 원이요.
아, 우선 제가 생각해보고 전화 드릴게요.
그래요? 응, 응.
예.
전화 안 해도 그냥 와.
아, <laughs> 예.
어, 침대방이니까 좋아. 그 리모델 했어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 화장실 갔다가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센터인가? 일단 한번 쭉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이백 년 전에 정약전이 이렇게 유배가 됐던 곳. 어, 할머니네. 어, 여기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어디로 가냐?
안녕하세요. 예?
어디로 가?
저는 목적지가 없는데요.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버스 타고 저 일주대로 돌아.
거기가 어딘데요?
처음 붙은데, 처음 붙은데 갔다가 이리 와서 뭐지야.
예? 예, 예. 아, 뭐나요? 몇 분 정도 걸려요?
아직 멀었어.
아, 멀었어요?
그러면은 기경하려면 요리 쫙 반입으로 돌아가.
예.
좋아. 그러고 식당에 가서 밥 먹고 서서.
예, 예.
아, 여기 가면 식당 맛있는데.
뭐 파는데요?
별거 다 있어. 거기 가봐.
아, 그럼 제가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예.
응, 싹 돌고 쫙 또 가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지.
<laughs>
왔을 때 돌고 내일 가냐, 목포로.
예, 예. 어, 이제 배 없지 않아요?
배가 이제도 있어.
아, 있어요?
응. 저 홍도 갔다 온 배가 이제 요리 오면 나가, 목포.
아, 몇십 배인데요?
아까 우리 배 타듯이 그 배가 홍도 갔을 때 오면 가.
예.
그래, 여가 있으면 돈이 많이 까져.
아, 아, 여기 있으면요?
어, 하숙집도 하면 돈이요. 밥 사 먹어야.
아,
그래갖고 일주일에 하고 그 배로 가, 나가라고.
복이나 이런 거 잡아볼래 했는데.
잡으려고 장길에서 어디서?
예, 그냥 그때서 있는, 있는지 없는지 보려고.
죽어. 물속에 들어가면 죽어. 여기, 저, 뭐, 초소 아저씨네 걸리면 죽어.
아, 죽어요?
잡히면 죽어. 큰일 나.
아, 아, 진짜요?
되고 못해. 수영 못해.
아,
경찰들이 겁나.
예, 예.
물에 빠졌다는 징역.
아, 여기 깊나요, 수심이?
모르지. 여기 빠지면 되고 경찰들이 잡아간다.
아,
내가 물 안 돼가 아니야.
아,
그 앞으로 가서 사서 먹어.
갔다 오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그래갖고 그 배 나가면 나가야지. 여가 있으면 내 돈이 까져.
아, 예, 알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있으면 돈이 까진다는데 지금 돈도 안 가지고 왔거든요. 큰일이네. 자산어보 찍으려고 왔는데 바닷가를 못 들어간다고 하니까 일단 여기 수산가 공무원 분들한테 한번. 음, 참치.
육백 원입니다.
아, 네. 혹시 여기 면사무소 어디 있어요?
면사무소는 이쪽 밑으로 가는 길 쭉 걸어서 가서 아 어떻게.
예. 네, 감사합니다. 역시 모든 건 현지인에게 물어봐야 답이 나오니까 너무 쬐깐해져 버렸네. 일단 제가 쭉 걸어가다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아껴야 돼가지고. 끄고 나서도 한 지금 십 분 정도 걸어왔는데 이제 면사무소 저기 표지판 있고, 흑산도가 좀 크네요. 저는 그냥 뭐 오 분 이내에 다 걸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상당히 큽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정약용 형제들이 신유박해를 당하게 된 게 왕이 바뀌면서 정조가 죽었나요? 왕이 바뀌면서 이제 새로운 세력들이 노론인가 뭔가 아무튼 걔네들이 이제 천주교 세례를 받은 애들을 전부 몰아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박해를 한 거지. 그래서 이제 정약전이 성리학을 버리고 이렇게 천주교를 받아들였다는 이유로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보니까 성당이 있네요. 정약전이 세운 걸까요? 흑산 성당? 뭔가 이게 의미가 있으니까 이렇게 저기 보니까 신안군에서 이렇게 도를 이렇게 해준 것 같은데, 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아, 뭔가 뭐라 적혀 있습니다. 지금 성모 중학교네. 성모 중학교. 원래는 이렇게 학생들을 가르쳤나 봅니다. 아, 좀 멀다. 아, 이게 이제 예전 거라 보존을 하려고 놔두고 옆에다 새로 지은 건가? 그럼 저는 옛날 길을 타고 들어온 거라. 아, 그런 것 같네요. 아, 맞네. 옛날 문. 아, 어, 또 여기 지붕은 또 빨간 색깔이야. 성모 뮤지엄. 아, 이게 뭐 박물관인가 보네. 어, 저기 보면 저기 아낙네들, 아주머니들께서 저렇게 지금 뭐를 막 캐고 계세요. 그렇다면 오늘 해루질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가 포인트라는 건데, 어, 경찰이 저렇게 있네. 경찰이 막 잡아간다던데.
경찰들이 잡아가는 거야.
일단 좀 이따가 이제 면사무소 갔다가 저기를 한번 가가지고 뭐를 잡는지, 어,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할 거고요. 오늘 여기서 잔다 생각하고 길거리에서 자든 뭐 어디서 자든 오늘 하루가 좀 뭔가 재밌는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야간에 또 잡는 게 또 그 묘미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랜턴 이런 거 안 가지고 왔어. 제가 물안경만 딱 하나 들고 왔어요.
그것도 제 것도 아닌데 빌려가지고. 이 작은 섬에도 교회가 있고 성당이 있고 절이 있는 게 신기하네요. 여기도 사람 사는 데인가 봅니다. 믿는 게 다 틀린 섬. 여기는 인구가 몇일까요? 이천 명은 되려나? 더 들어가면 홍도라는 데가 있는데 제가 거기까지는 못 갈 것 같고, 하, 저기 지금 천사 뭐라고 적혀있는 저기가 면사무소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약간 좀 뭔가 아름답네요. 저기 앞에 초반 쪽은 뭔가 아, 장사할 거야 장사할 거야 약간 이런 분위기라면, 여기는 아, 우리 흑산도야, 우리 마을이야, 진짜 현지인이 있는 기분. 저기 바깥쪽은 막 호객행위도 하고 하니까 별로 그거 있는데 여기는 아무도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